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아주 특징이 있는 재밌는 시골집 한 채를 발견했어요. 주변 풍경 한번 보신 다음에 그 집으로 발길 따라, 고향 따라, 길 따라, 신발 따라 가보겠습니다. 예, 우리가 보려는 이 집. 크, 포스가 느껴지죠. 딱 보니까 본체 한 채로 이루어진 집이에요. 한 이십오 평 정도의 집인데 옛날 집이에요. 한 팔십 년 된 집인데 살아오면서 관리를 잘 하셨나 봐. 집이 아주 그냥 막 선이 아주 그냥 딱딱 살아있네. 그리고 돌담도 예쁘게 쌓아놔가지고 집이 좀 작지만 좀 폼이 나는 집이야. 가까이 가서 또 어떤 풍경을 갖고 있는지 구석구석 한번 또 봐야죠. 숨은 그림 찾기는 있는지 없는지도 봐야 되고. 돌담 좀 쌓아놓으면은 집은 삼십 점은 먹고 들어가더라고. 이런 집은 옛날에 초가집이었을 텐데 리모델링을 좀 많이 했어요. 이 정도 이십오 평, 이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리모델링 이 정도 하잖아요. 좀 이런 스타일은 좀 약간 풀옵션 들어간 거예요. 지금 돈으로 하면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여야 돼요. 그럼 리모델링 하면은 뭐 간단하게 하는 거는 천만 원, 이천만 원도 들어가요. 바람 막아주고 따뜻하게 하고 뭐 이런 거 한 일, 이천만 원. 근데 좀 집 좀 폼나게 하면은 돈 좀 많이 들어가죠. 측면은 그래도 리모델링은 신경은 안 썼는데 폼, 리모델 폼은 안 나겠는데 샤시는 그래도 확실하게 했네. 이게 이제 실용적인 리모델링이에요. 이렇게 멋은 안 나지만은 바람을 제대로 막아준다, 이런 거죠. 신기한 대포 굴뚝. 어, 집이 좀 아까하고는 다르게 뒤쪽은 되게 산만해. 앞쪽은 되게 정석적인 느낌이었잖아요. <laughs> 뒤는 좀 산만한데 어쨌든 집은 구경하는 데는 재밌는 집이다. 이 집은 다 이 돌담이 전문이야. 뒤쪽은 좀 뒤태는 별로 멋은 없는데 돌담은 그냥 무조건 쌓아놓으셨네. 이렇게 생겼어요, 집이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